안녕하세요. 화장품읽어주는남자 화읽남 임관우입니다. 오늘은 1일 1팩을 하면 안 되는 이유와 1일 1팩을 했을 때 피부에 유발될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해서 같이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 한 번 꼭 스킨케어 첫 번째 단계 혹은 마지막 단계에 1일 1팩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오늘은 1일 1팩을 하면 안 되는 피부 컨디션과 피부 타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1일 1팩은 근본적으로 나쁜 방법은 아니에요. 피부 관리에 꽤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하지만 때에 따라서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고 절대로 1일 1팩을 해서는 안 될 피부 타입이 있습니다. 우리는 얼굴에 수분을 공급하기 위해서 사실 마스크팩을 사용합니다. 마스크팩은 다양한 재질로 만들 수 있으며 다양한 재질 중에 제가 가장 좋다고 말씀드린 재질은 극세사 마스크팩이었습니다. 마스크팩을 우리 얼굴에 딱 올려놓으면 마스크팩이 지니고 있는 수분이 우리 피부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때 항상 밀폐하는 역할을 하는 밀폐제 성분들이 더해져야 우리 피부가 지니고 있는 수분이 공중으로 증발되지 않는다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한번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마스크팩은 마스크팩 시트 자체가 밀폐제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따로 밀폐제 성분들이 배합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마스크팩을 얼굴에 올려놓으면 마스크팩 시트가 밀폐제 역할을 하면서 수분은 우리 피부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수분 공급이 다 끝나게 되면 마스크팩 시트는 완전히 마르게 되겠죠. 이때 바로 즉시 얼굴에서 마스크팩 시트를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마스크팩의 수분이 모두 날아갔음에도 불구하고 이 계속 마스크팩 시트를 얼굴에 올려놓게 되면 마스크팩 시트는 우리 얼굴이 지니고 있던 수분까지 빼앗아 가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스크팩에서 수분이 우리 얼굴로 충분히 이동할 수 있는 이 적정 시간을 잘 지켜주시면 안전하게 1일 1팩을 하실 수 있고 마스크팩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부작용이 발생합니다. 부작용은 대체 왜 생겼을까요? 1일 1팩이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는 이유는 총 두 가지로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마스크팩에 배합될 수 있는 피부 자극 성분이나 알레르기 유발 가능 성분이 문제가 됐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마스크팩 자체의 시트가 우리 얼굴과 닿게 되면서 접촉성 피부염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1일 1팩을 처음 했을 때는 문제가 전혀 되지 않았는데 점점 1일 1팩을 계속 해나가면 해나갈수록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자극이 우리 피부에 중첩돼서 나타나는 부작용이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1일 1팩을 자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스크팩을 고르시기 전에는 역시나 다른 화장품처럼 동일하게 마스크팩도 전성분 분석을 제대로 꼼꼼하게 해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민감한 피부, 알레르기가 있는 피부, 피부 장벽이 손상된 피부, 접촉성 피부염 등의 피부염이 쉽게 유발되는 피부에는 1일 1팩을 하지 않는 것이 더 좋습니다. 오히려 1일 1팩보다는 차라리 일반 보습제를 활용해서 보습을 충분히 해주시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완벽한 스킨케어는 없습니다. 여러분 피부 타입에 맞는, 그리고 피부 컨디션에 맞는 스킨케어를 찾아주셔야 그것이 진정한 나에게 맞는 완벽한 스킨케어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와 함께 꿀피부 되시기 바랍니다.